네, 아, 오늘 막 도착한 퍼터를 하나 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 퍼터는 그 일본에서 하토리 씨가 어, 만든 퍼터인데요. 어, 일단 제작 기간도 상당히 많이 걸렸고, 어, 이, 그러니까 많이 걸린 게 그 이 공정 자체가 이거는 까다로워요. 이걸 다 하나 이렇게 찍어서 그냥 이렇게 피니시하는 그런 게 아니고 철 소재 자체를 다 일일이 깎아야 된대요. 그래서 이게 하여튼 손이 많이 가고 그 굉장히 만들기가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이 body하고 넥, 그러니까 이 몸통하고 이 넥 부분을 용접을 해서 붙이는데, 이 퍼터 같은 경우는 이 body하고 넥을 어, 다 통째로 깎아야 돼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까다롭고 또 열을 가할 수 없는 그런 소재라 어, 이게 그 우리가 맥기라 그러죠. 이 도색을 하는 데서도 제한이 많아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그 이제 공정상에 어, 까다로움이 많은데, 자, 이렇게 까다로운 퍼터를 왜 써야 되느냐? 그건 써보면 압니다. 예, 그만큼 어, 제품이 좋아요. 일단 어, 좀 잘 보이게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색깔이 어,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우리 흔히 보는 그런 색깔이 아니죠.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거는 어, 이렇게 그 일반적인 그런 맥기를 할 수가 없어요. 열을 가할 수가 없어서. 그래서 어, 예전에 저도 지금 이 같은 소재를 만든 퍼터를 쓰고 있는데, 그때는 이제 유리가루를 해서 이렇게 그 저기 뭐 이렇게 얇게 해서 계속 스크래치를 내서 광을 냈는데, 어, 지금 하토리 씨가 이걸 좀 뭘 개발했나 봐요. 그래서 어, 좀 이게 달라졌네요, 이거는. 근데 오히려 그 유리가루로 낸 거는 나중에 좀, 어, 좀 오래되니까 약간 좀 다른 느낌이 나는데, 어, 이거는 오히려 좀 더 내구성이나 이런 게 강할 것 같아요. 어, 안에 보면 이제 하토리 마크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무늬 보이시죠? 이게 스케일 아트라고, 이 무늬 자체에 내는 건 이제 아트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 이 스케일 아트는 어, 뭐냐면 이제 그 생선의 비늘 모양 있죠. 예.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낸 거예요. 그래서 더 그 아트 모양이 이제 두껍고요. 그 얇게 낼 수도 있는데, 어, 근데 이게 보통들 시중에 뭐 이런 느낌이 나는 채들은 보면 뭐냐면은 금형을 만들어 놓고 탁 찍은 거예요, 통째로. 근데 이거는 하토리 씨가 하나하나 손으로 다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 아트, 이 모양 낸 걸 세보면은 하토리 씨가 몇 번 이거를 <laughs> 망치질을 해가지고 스크래치를 냈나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페이스면은 이렇게 밀링을 해놨어요. 어, 이렇게 까칠까칠하게 밀링을 해놨고, 요 옆에 보면 이쪽에 어, 핸드 어, 메이드라고 돼 있고요. 그리고 바닥은 보면, 어, 이렇게 위에 이렇게 보면 일반 이 toe heel balance 퍼터보다 약간 더 넓어요. 어, 근데 이 하토리 퍼터의 큰 장점이 이, 이 하토리 씨가 이제 그 이 퍼터의 어떤 무게중심, 하여튼 이 디자인 자체가, 어, 이 대단한 게 뭐냐면, 어, 이렇게 우리가 보통 어드레스 해가지고 스윙이 제일 흔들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백스윙 시작이 될 때 여기서 헤드가 이렇게 들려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바로 들린다는 거죠. 쉽게 들려버려요. 아무리 무거운 퍼터도 이게 쉽게 들려요. 근데 이 하토리 퍼터는 들리질 않아요. 그냥 이렇게 똑바로 빠져요. 내가 일부러 들지 않은 이상. 그러니까 우리 말하는 이 진자추, 낮게 낮게 움직이는 그 스윙이 굉장히 쉬워지고, 그리고 이제 옆에서 봐서도 이 헤드가 이렇게 바깥쪽이나 이렇게 안쪽으로 빠질 수가 없어요. 이게 밑에 딱 잡고 있어서 무게중심이. 그래서 이렇게 직선 운동을 아주 쉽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하토리 퍼터는 일단, 어, 어려운 게 아니라 쉬워요. 그리고 제가 뭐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하토리 퍼터는 공이 맞고 페이스에서 이렇게 튀는 그런 skid 현상이 없기 때문에, 어, 공 롤도 굉장히 좋고요. 어, 근데 이 퍼터는 이 하토리 퍼터 중에서도 최상급. 자, 왜 최상급이냐? 이 소재 때문에 그래요. 이 소재가, 어, 여기 보시면, 어, 잘 보이나 모르겠는데 삼공삼이라고 되어 있죠? 예. 어, 예, 예, 이렇게 봐야 되네요. 예. 삼공삼. 자, 이게 순도가 굉장히 높은 삼공사, 삼공삼 소프트 스틸, 어, 소재로 만든 거예요. 네, 이 소재는, 어, 제가 뭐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어, 하여튼 대단한 소재입니다. 이건 시중에서 구하기도 상당히 어렵고, 그리고 이 삼공삼이라고 말하는 그 퍼터들이 가격대가 굉장히 높고, 뭐 싼 퍼터도 있어요. 그런 건 뭐냐면 소재가 굉장히 싼, 순도가 낮은. 예, 그래서 이거 이제 합금 비율 얘기하는 건데 어쨌든 간에 굉장히 좋은 거라는 거. 그리고 밑에 보시면, 어, 하토리 씨가 이제 제작한 거와, 어, 아, 이렇게 봐야 되네. 예, 예. 제작한 날, 그 연도와 달을 써놓으셨고, 어, 여기 보면 이제 마크도, 그러니까 이니셜, 그 이걸 사용할 골퍼의 이니셜도 이렇게 헤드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직은, 어, 그립은 끼진 않았어요. 이제 그립은 이제 제가, 아, 끼게 되는데, 어, 재밌는 건 이렇게 들고서요. 들릴지 모르겠는데 소리 들리세요? 뭔가 이렇게 아주 얇은 소리 들리죠? 이게 손톱을 쳐도 아주 높은 어떤 이렇게 칭칭 아주 높은 소리 들리죠? 한번 쓰시는 퍼터 갖고 해보세요. 이 소리 나나? 예, 아마 안 날 거예요. 그리고, 어, 이게 저 아까 이제, 어, 이제 살짝 시탈 해봤는데 어, 제, 저도 이 퍼터 쓴다 했잖아요. 예, 이 퍼터 쓰고 있는데, 어, 더 느낌 좋아요. 제 거보다. 그래서 이거, 어, 기대돼요. 이게 그립을 껴놨을 때 더 밸런스가 더 잘 맞게 되면 어떤 느낌이 날지. 하여튼, 어, 굉장히 그 재밌는 아주 멋진 퍼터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이게 만들 수 있는 한, 이거 제한이 있어요. 이거는 많이 만들 수가 없어 가지고, 어, 그래서 자주 보기 어려운 그런 퍼터고, 어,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제가 특별히 찍어서 한번, 어, 여러분께, 어, 보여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요런 퍼터도 있다는 거. 하토리 퍼터. 예, 아주, 아주 멋있습니다. 어드레스 해놓으면 딱 느낌이 아주, 예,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환한 데 가서 보면은 더 멋질 것 같아요.